안녕하십니까, 임실 농사꾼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또 오이밭에 왔어요. 지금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갖고 지금 여기 보온덮개 문 닫았습니다. 이제 어저께부터 문 닫았어요. 어저께부터. 그래가지고 자, 오늘 영상은 그 제가 오이를 양액을 한 지가 지금 이제 이 년째, 삼 년째 돼가고, 이제 이 년, 삼 년, 삼 년. 그 스티로폴은 이 년, 상자는 삼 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과연 스티로폴로 했을 때에, 어, 몇 년 정도를 그 상토를 놓고 할 수 있냐, 이제 그거를 제가 좀 실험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께서도 그게 아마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양액으로 하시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은. 근데 어떤 것이 좋냐, 근데 거기에 대해서 중간 점검 겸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번에 모임을 주제를 한번 저희 농장에서 하려고, 양액에 관심이 요거 많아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지금 저희 집사람이도 그렇고 저희 주변에서 좀 반대를 하더라고요. 왜냐면 <laughs> 코로나 때문에 그 괜히 왔다가 그 걸리면 어찌냐 뭐 이러는데, 제가 볼 때는 우리 집에 오신 분들은 다 농민들이라 난 코로나 농민들 걸렸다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어갖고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하여튼 당분간은 제가 조금 자제하고요. 예, 언제 제가 초대는 반드시 할 겁니다. 예. 자, 오늘 양액 스티로폼 상토 재배했을 때에 어, 얼, 과연 얼마 정도를 쓸 수가 있냐. 예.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 년에 한 번씩 가는 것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지금 이 년 차잖아요. 저희가 이 년 차인데 줄기는 두꺼워요. 확실히 줄기는 일 년 차나 이 년 차나 별 차이가 없어요. 근데 이번에 느낀 게 좀 바이러스가 좀 몇 개 왔어요. 한 이게, 이게 보온 덮개를 해갖고 온 거 어찌가 이 밑에 치만 가에 치는 바이러스가 없는데 요, 요 가상치 가운데 치만 이렇게 바이러스가 걸리더라고요. 참 희한하네. 예. 예, 하여튼 어찌됐든 간에 어, 약간 병든 게 조금 왔어요. 죽지는 않았는데, 오, 이제 가을에, 봄에는 많이 죽었어요. 근데 가을에는 안 죽었거든요. 하나도. 근데 하여튼 조금 안 좋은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작년에는 첫 해에 상토를 딱 했을 때는 대도 두껍고, 그 다음에 병든 것도 없고, 예, 바이러스도 안 걸렸고 해가지고 진짜 막 무지막지하게 따댔거든요. 근데 이 년째 되니까 일 년 차보다는 좀 삐리삐리해. 아무래도. 예. 그리고 내가 나는 또 올해 또 지뿌라까지, 아니, 보리대, 보리대까지 또 넣어줬잖아요. 유기물 좀, 좀 대라고 유기물을 좀 넣어줬거든. 근데 그닥 별 차이가 없더라고. 예. 그래서, 어, 결론은 그렇고요. 근데 이제 제가 그러면은 이게 농가들이 한, 한 사, 오 년을 써야 그래도 이게 메리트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일 년에 한 번씩 갈아불면은 메리트가 없, 없을 것 같아. 근데 제가 이제 그걸 보고 느낀 것이, 어, 요 상토는, 상토 스티로폼을 하려 그러면 일단은 지자체 지원 사업을 무조건 받으셔요. 이게, 이거, 이 사업을 받으라는 게 아니고, 요 사업은 사, 그, 여기 저 농가분께서 그냥 하셔. 이게 그 보조사업 받아가지고 한 거보다 내가 그냥 파이프 갖다가 겨울에 할 일 없으면 꽂아본 것이 더 훨씬 돈이 덜 들어가요. 스티로폴 사다가 상토 사갖고 그 다음에 상태, 상토 교체 지원 사업만 사업을 받으시라고. 교체할 때 이제. 그러면 그때 교체할 때 상토만 또 보조사업을 만들지 말고 상토 할 때 그 인건비 교체하는 인건비까지 같이 넣으세요. 어, 인력 써가지고 해버려요. 이거 내가 보니까 어, 저희는 이거 지금 저 스티로폴이 넉 동, 다섯 동인데 빠르면 이틀이면 다 끝나버려. 아니 빠르면 이틀도 안 가겠네. 하루만, 하루만 끝나고 늦으면 이틀, 이틀이면 일이 싹 끝나버리겠네. 그냥 걷어갖고 날라 내 삐리부리고 그냥 또 갔다가 바로 그냥 스티로폴 딱 까놓고 그냥 부숴버리면 되니까 금방 끝나버리구만요. 얼마 안 걸려요. 이게 사람 얻어불면. 그리고 이제 보조사업 받으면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보조사업을 받아야 할 것이 양액 비료 지원사업 받으세요. 저희 지역은 지금 사십 퍼센트 보조예요, 비료가. 그래서 천만 원이면은 사백만 원이 보조예요. 그러니까 그 지원 그 두 가지를 꼭 받을 것이고, 야, 그거 건들지 마. 나 양상, 양상 찍을 때 맨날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수확량도 확실히 첫 해하고 둘째 해하고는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아요. 첫, 첫 해는 또 작년에 또 날씨가 좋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 하여튼 근데 꼬구리 없이 꼬구리도 하나 안 나오고 그냥 쫙쫙 뻗어버렸는데, 이번에는 꼬구리도 많이 나오고 또 오이가 막 질죽은 놈도 나오고 단과도 나오고 하여튼 정신 없었어요 올해. 따도 못 오고. 그래갖고 어 이거는 일 년에 한 번씩 가는 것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참 토경하고, 제가 지금 토경 재배도 해봤잖아요. 그래갖고 뿌리혹도 와보고, 그 다음에 그 바이러스도 조금 걸려보고 했는데, 그 토경하고 요 상토하고 비교했을 때에 이제 어떤 게 낫냐, 어 뭐 이제 그런 것까지도 말씀을 드리자면, 자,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게 훨씬 나아요. 예. 단 조건, 상토를 일 년에 한 번씩 갈아 간다는 조건 하에 그러면은 이게 훨씬 나아요. 예. 왜냐면 토경은요, 자, 쉽게 얘기하면 우리 저 사람으로 따지면 토경은 결혼해가지고 그냥 부부 생활을 시, 막 계속 한 거예요. 그냥 처음에 신혼생활하면 둘 다 좋고 서로 얼굴만 봐도 막 웃음이 나오고 그러잖아요. 막 근데 토양 이게 계속 연작을 하다 보면 이제 하다 보면 부부끼리 싸움도 하고 막 돌아서 갖고 뭐 사네 못 사네 뭐 죽일 놈 살릴 놈 너무 남편이 아니고 너무 편이고 막 이러잖아요. 예, 그 토경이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막 갈라서고 어찌고 게 일단 고추로 오이로 따지면 연작장애, 예, 이제 그게 오는 거예요, 이제. 예. 근데 요 양액으로 하면 여기는 사람으로 따지면 그냥 연인, 연인. 그냥 일 년에 한 번씩 갈아, 그냥. 쉽게 말하면 애인을 한 번씩 가는 거예요. 일 년에 한 번씩. 얼마나 좋아, 그냥. 계속 갈아 제낀 게 일 년에 한 번. 자, 결혼할 것처럼 만나. 아, 자기야 죽고 못 살아. 딱 그러고 하다가 일 년 딱 되면 자기야 우리 갈라서 당신하고는 자기하고는 안 맞아. 흙 또 갈아. 또 갈고. 또, 또, 또 여자친구 사귀면 또, 또 남자친구 사귀면 얼마나 좋아요. 맛있는 것도 먹고 여행도 다니고. 아, 그래. 또 일 년 동안. 그러다 또 헤어져. 또 다시 만나. 그러면 또 좋잖아요. 예, 이게, 이게 그거예요. 상토를 일 년에 한 번씩 갈면 그런 효과가 나와버리는 거예요. 토경은 물론 밑거름을 많이 넣으면 좋죠. 유기물 같은, 유기물 많이 넣으면 좋죠. 예, 부부 생활도 유기물 많이 넣어. 쉽게 말하면 경제적인 능력을 많이 제공을 시켜줘. 그러면 막 집에서 바가지도 안 긁잖아요. 예, 많이 벌어다 주면. 근데 안 벌어다 주면 이제 염병 얻었기, 아니, 염병, 죄송합니다. <laughs> 뭐, 뭐라고 얻었기. 토양도 마찬가지예요. 그, 아무것도 안 줘. 비료만 주고 아무것도 안 줘. 이게 사람 따위면 여행도 안 다녀. 그냥 집에만 있어. 바가지 긁듯이 여기서도 뿌리를 긁어. 막, 예. 그래가지고 작물이 안 좋아.
아, 일을 해야 하는데 돈을 벌어야 하는데 돈을 못 벌어. 막 바가지 막 긁고 싼 게로. 이게 똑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는 확 죽어버려. <laughs> 오이가 사람이 아니고 오이가 확 죽어버려. 아, 이러기 싫다고 이제 아, 죽어버려. 근데 이거는 해마다 연인이 바뀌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거를. 근데 대신에 이제 단점이 있잖아요. 연인이 자꾸 바뀌면은 뭐가 많이 들어요? 자, 돈이 많이 들잖아요. 왜? 맨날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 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 되고, 좋은 거 구경으로 가야 되고, 여행도 시켜줘야 되고, 막 별걸 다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많이 들어. 이게 상토를 또 일 년에 한 번씩 갈아야 되니까 돈이 많이 들어. 그러니까 그 돈을 갖다가 연인이 자기가 돈 벌어서 여자친구한테 맛있는 걸 사주려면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그러면 누구한테 돈 벌려야 해요? 부모님한테 가서, 엄마 나 며느리 삼을 테니까 나 돈이 없어, 돈 좀 빌려줘. 야, 군청에 가서, 군에 가서 저 이 사업을 하라니까 돈 좀 보태주세요. 자, 똑같습니다. 이게 사람 사는 거하고 작물 키우는 거하고 붙여놓으면 똑같아요. 예. 그래서 그래서 보조사업 부모님한테 손 벌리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많이 벌리면 좋은데 부모님도 뭐 다 주간디요? 네 여자친구 사귀인데 네가 알아서 벌어야지. 아, 돈이 모질란 게 그지. 좀만 보태줘. 많이 안 준다잉? 적게만 준다잉? 언제 반절만 줘. 반절만 주고 내 자부담으로 또 오이 또 열심히 일해서 내 남직이는 또 보태고. 자, 그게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 결론은 이제 이걸로 가야 된다는 거고, 토경보다는 양액이 나은데 이제 물론 이제 설치하는 과정만 좀 중요하지 그 다음부터는 일이 없다는 거. 제 영상을 쭉 지금까지 보시면 그 토경하고 양액하고 차이점이 굉장히 많고 일이 어떤 게 좋은지 나쁜지 다 돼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다음번에 그 약하는 기계, 제가 지금 약기계 이게 끌고 다니는 거 있거든요. 요것이 저희가 이백 평 한동 하는데 물 육십 리터 들어갑니다. 예. 어, 이거 하는데 십 분, 한동 하는데 약 하는데 십 분 걸리고요. 그 다음에 육십 리터, 물 육십 리터 들어가고요. 이게 약값이 많이 절약되겠죠. 근데 대신에 이제 나 혼자 끌고 다녀야 한다는 게 좀 힘들어서 그러지. 자, 오늘 영상은 오이밭에서 오이 양액재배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또 혹시 또 다른 거 댓글로 궁금한 거 있으면 제가 노하우만, 실력은 없습니다. 사실은 저 오이 못 킵니다. 실력은 없으니까는 노하우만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